아이고, 멀다. 아,
여기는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프랑브루주아, 프랑브루주아라는 거리인데요. 프랑브루주아 거리. 프랑은 솔직한이라는 뜻이고 부르주아는 부르주아니까 솔직한 부르주아의 길이네요.
부르, 부르주아는 뭐라고? 우리가 아는 그 부르주아?
부르주아는 부르주아 맞습니다.
네?
예, 귀족이 아닌 부르주아.
프랑은 뭐라고?
솔직한?
솔직한 부르주아?
응. 오늘 날씨는 갑자기 무슨 초겨, 초가을 날씨? 겨울로 넘어가는 초가을 날씨, 초, 아니야, 초겨울 날씨 같습니다. 우리가 돌아, 처음 왔을 때, 오늘은 오월 사일입니다.
오늘, 오늘이 며칠이죠?
오월 사일. 아침 온도가 십 도 아래로 떨어지고 어젯밤에는 매우 추웠습니다. 네, 프랑브루주아는 르 마레 지역에 있는 어, 예, 르 마레라는 지역인데, 마레는 프랑스 말로는 습지라는 뜻입니다.
무슨 지역? 음,
근데 여기가 예전에 습지였는데 이렇게 어, 도시개발로 인해서 상업 지역이 됐습니다. 네.
유니클로네.
유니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누가, 뭐, 분해? 저건 또 무슨 악기인가?
클라리넷이네.
클라리넷.
당신 찍고 있는 거야?
네.